오늘은 종이 복판을 접어볼 거야. 먼저 일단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을 접었죠? 다시 펴줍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뒤로 돌려서 이렇게 밑으로 반듯하게 접어줍니다.
아, 차체? 오빠 어떻게 해줘?
나중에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왜요?
괜찮아. 이런 거는 자연스러운 거야.
남의 와요 와이
자, 이제부터 여기서 이쪽으로 접어주세요.
아 와예 와요 집에.
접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왜? 주런이 왜 있어, 엄마?
이렇게, 자, 여기서부터 여기 선이 있죠? 이렇게 선이 그어져 있죠? 여기서 이걸 이렇게 맞추고 이것도 이쪽 선을 딱 맞춥니다.
아!
이렇게 하고
아! 응, 없어요.
이렇게 하고 여기서 뒤집어요. 그래서 이, 이 가운데 점 있죠? 이걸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걸 이렇게 세모 형 세모집기 이렇게 접어줍니다.
아, 커주세요, 꺼내서.
어떻게 접냐면 이게
배고파. 나 그래줘야지.
괜찮아.
이렇게 돼 있죠?
아, 그러면 해. 그러면 해.
이걸 나오세요.
나도
내가 좋아하는
이렇게 돼 있었죠? 여기를
뭐 볼거야, 뭐. 먹어, 뭐 볼거야, 엄마.
여기를 어, 또 어떻게 잘 안 보여. 비켜. 여기를 톡, 톡 치고 나오세요. 응. 여기를 이렇게 돼서 이렇게 톡 쳤죠? 톡 치면 이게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접으면 됩니다.
내가, 내가 기다리는데 내가 안 할 거야, 나오고.
이렇게 접어서 아, 이제 이걸 이거 이걸 한 장을 이렇게 넘겨줍니다.
오빠는 이거 올리는 거 한대. 아빠 좀 하게 해주자.
그리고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이걸 이렇게 접어줍니다.
주아는 뭐, 뭐 찍을 거야? 미키마우스 찍을 거야? 미키마우스.
이걸 다시 제대로 해주고 이쪽 이거 있죠? 이거를 이렇게 넘겨줍니다. 그리고 이걸 이렇게 일선에 반듯하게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걸 다시 이렇게 넘겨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반을 접으세요. 반을 접고, 자,
옛날 너의 기억 속에 있어.
이러면 완성! 자, 여기서
완성했어요?
자, 여기서 이러, 이걸 이렇게 해서 아, 이것도 위로 올려줘. 자, 자, 제가 한번 실험 영상을 보여줄게요.
내가 내가 나를
어, 잠시만.
하나, 둘, 셋.
됐어요.
자.
<gasps> 우와, 박수! 자, 자, 끝.